네, 3번 풀겠습니다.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작은 정수가 6일 때 또 이제 조건이 나와 있죠. 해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. 우선 부등식부터 풀겠습니다. 4분의 2x-7에 a-3이니까 양변에 4를 곱하겠습니다. 2x-7이고요. 4 곱하면 4a-12가 되겠네요. 그러면 2x가 4a, 얘가 넘어오면 플러스 7 될 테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x가 2분의 4a-5입니다. 이때부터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. 판단을 하실 때 수직선을 잘 이용하시고 경계, 요 값이 어디까지 가능한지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2분의 4a-5보다 크면 됩니다. 크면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작은 정수가 6이니까 여기가 6이 있는 거죠. 요 범위 안에 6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요거보다 작은 정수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. 그럼 누가 될까요? 그쵸? 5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6보다 작다고만 했을 때 5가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5는 확실히 이쪽으로 보내야 돼요. 그래서 얘를 일단 범위를 딱 세팅해서 가둬버리세요. 2분의 4a-5는 일단은 5와 6 사이에 있는 숫자인 건 확실해. 근데 그 친구가 만약에 5가 되면 어떻게 될까? 6이 되면 어떻게 될까? 그건 해보셔야 됩니다. 만약에 5가 된다면 요 동그라미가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요게 요 숫자가 5가 되는 거, 이게 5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5보다 크다? 그래도 여전히 괜찮죠. 6이 가장 작은 정수 맞죠? 왜냐면 여기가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5가 체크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 숫자가 5까지 와도 괜찮습니다. 즉, 요 숫자가 5가 돼도 문제 푸는 데는, 그러니까 문제의 조건에 맞는 건 똑같습니다. 5보다 크다기 때문에 6부터 들어가는 거 맞거든요. 이해 가셨죠? 그럼 6이 돼도 될까? 또 해보세요. 6이 돼도 될까? 그럼 요 동그라미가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6보다 크다. 그럼 만약에 이게 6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 2분의 4a-5가 6이 되면 어떻게 될까? 한번 써보세요. 6보다 크다? 그러면 6이 빠지잖아요. 6보다 크다니까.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6은 뭐 안 들어가는구나. 그냥 6보다 작아야 되는구나. 5부터 6 사이구나. 이렇게 풀면 되겠죠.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주시면 10이고요. 4a-5고요. 12고요. 4a가 15고요. 17이고요. A가 4분의 15 이상 4분의 17 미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요거 넣는 거 판단하시는 거 좀 어려우시면 혹시 댓글 남겨주시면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요거를 가두셔야 돼요. 양쪽에 끝에 뭐가 있는지. 그러니까 5하고 6 사이에 딱 있는 거 가두시고, 그 다음에 요게 찔끔찔끔찔끔찔끔 가서 6이 돼도 될까? 한번 그려보시면 돼요. 6까지 돼도 될까? 그러면 안 되잖아요. 6이 안 들어가니까. 그래서 얘는 아, 너는 안 되는구나. 6이랑 같을 수가 없겠구나. 또 찔끔찔끔찔끔 가서 5까지 가도 될까? 5 한번 그려보세요. 얘가 5일 때. 그래도 5는 어차피 안 들어가고 6부터구나. 그러니까 5는 되겠구나 라고 등호를 붙여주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게 만약에 어려우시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.